안녕하세요. 사단법인 늘품같이 운영하고 있는 마을약사 박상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약을 많이 먹는 나라에 속합니다. 10종 이상의 약물을 매일 복용하는 사람을 다제약물 복용군이라고 하여 매년 통계를 내는데요. 2024년 기준 다제약물 복용자가 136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5년 사이 53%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다제약물 복용자를 이렇게 관리하는 이유는 약을 먹는 개수가 늘어날수록 약물 상호작용이나 부작용과 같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약을 적게 먹는 것에 비해 입원이나 사망률이 크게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건강보험 자료를 보면 처방약물을 한두 개 복용하는 사람에 비해 약을 11개 이상 먹는 다제약물 복용군은 입원 위험이 45%, 사망 위험이 54%나 높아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장애인의 경우에는 복용하는 약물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가정에서 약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약이란 무엇인지 정의를 배워보겠습니다. 의약품은 사람 또는 동물의 질병의 진단, 치료, 경감, 처치 또는 예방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물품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의약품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의사의 처방이 필요하고 약국에서 구입하는 전문의약품, 의사의 처방이 필요하지 않고 약국에서 구입만 하는 일반 의약품이 있습니다. 전문의약품은 의사의 처방 없이는 살 수 없고 치료기간, 복용량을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 의약품이며 고혈압약, 당뇨약, 항생제, 향정신성 의약품과 같은 것이 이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은 의사의 처방은 없어도 되지만 약사의 복약지도 하에 구입해야 하는 의약품이고 보통 가벼운 증상에 구입하는 종합감기약, 해열진통제, 소화제, 알레르기약, 파스 등과 같은 약이 있습니다. 일반 의약품 중에서 예외적으로 약국이 아닌 편의점에서도 구매 가능한 품목들이 있는데요. 병원이나 약국이 문을 닫은 시간에도 의약품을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비교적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며 다빈도로 사용되는 13종의 의약품을 안전상비 의약품이라고 부릅니다. 의약품은 특정 증상을 경감하거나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어떤 의약품을 사용하였을 때 의도한 신체의 변화를 약의 효과라고 부릅니다.
콧물이 날 때 콧물약을 먹으면 콧물이 바로 멈추는 것이 바로 약의 효과입니다. 그렇지만 간혹 콧물약을 먹고 꾸벅꾸벅 졸릴 때가 있죠. 이처럼 약을 복용하였을 때 기대했던 효과 이외의 모든 변화를 약의 부작용이라고 부릅니다. 안타깝게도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시판되어 사용되는 약은 모두 부작용이 있지만 부작용이 경미하거나 약을 중단하였을 때 회복이 되는 안전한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이 약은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였을 때에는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치명적인 신체 손상을 생길 수 있는 도구로 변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표적인 약의 부작용은 메스꺼움, 변비, 설사, 구강 건조, 졸음, 발진, 두통 등이 있습니다. 주로 부작용이 자주 발생하는 10가지 약물에는 당뇨병약, 변비약, 일반 진통제, 종합감기약과 같은 복합제, 수면제, 속쓰림약, 근육이완제, 신경안정제, 알레르기약, 항콜린제를 꼽을 수 있습니다. 약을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였을 때에는 부작용 발생 위험이 매우 낮습니다만 복용하는 약의 개수가 늘어나면 그만큼 부작용의 가능성도 늘어납니다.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반드시 처방의사 또는 약사에게 현재 복용 중인 약을 알려야 합니다. 의사나 약사가 복용하고 있는 약을 조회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데요. 질병이나 복용 약물에 대한 정보는 엄격하게 관리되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환자 본인이 공유해주기 전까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정해진 용법을 지키고 정해진 용량만큼 복용해야 합니다. 약에 따라서 복용량이 초과되거나 복용 간격이 짧을 때 부작용 위험이 크게 증가하는 약물이 있습니다. 세 번째, 부작용 경험이 있다면 처방의사 또는 약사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약에 대한 과민 반응은 환자의 체질에 따라 발생 여부가 결정되고 한번 발생한 부작용은 다음에도 똑같이 재현됩니다. 따라서 부작용이 한번 발생하였을 때에는 그 약물을 기억하고 기록해두어 다시는 그 약을 사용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주로 발생하는 약물 부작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약물 부작용이 의심될 때에는 다음과 같이 행동하셔야 합니다. 첫째, 의심되는 의약품을 중단하고, 둘째, 부작용의 발생 시점, 증상을 기록합니다. 셋째, 이 내용을 의사와 약사에게 상담받으시고, 네 번째, 부작용을 일으킨 의약품을 찾아내 부작용 보고를 하고, 마지막으로 약물 안전카드를 작성하여 재발을 방지하는 겁니다. 약으로 인한 부작용은 미리 예측한다는 것이 불가능한 일이라 부작용을 반복해서 경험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가정에서 약을 보관할 때에도 몇 가지 주의해야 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장애인 가정에서 제일 많이 일어나는 의약품 사고는 오남용입니다. 잘못된 약을 먹거나 잘못된 양을 복용하는 것이죠. 오남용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약의 포장 상자나 사용 설명서를 항상 보관해두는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환자뿐 아니라 보호자, 가족, 활동지원사와 같은 돌봄 제공자 또한 약을 혼동할 수 있기 때문에 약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원래 포장 그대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을 다녀왔을 때에도 처방전이나 약 설명서를 꼭 보관하셔야 합니다. 특히 응급실이나 새로 방문하는 의료기관에 갈 때에는 이 처방전을 지참하여 복용하고 있는 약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약의 용기를 집에서 임의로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의약품은 그 성분 특성에 따라 갈색병, 특수용기, 호일 포장 등의 형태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임의대로 포장 상태를 변경하는 것은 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으며 옮기는 과정에서 약이 섞이거나 혼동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약은 습기, 고온, 직사광선을 피해서 실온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냉장고에 약을 보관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냉장 보관이 필요하다고 표시된 약 외에는 냉장고에 넣지 않아야 합니다. 냉장고가 온도 면에서는 문제가 없으나 높은 습도로 인해서 약을 보관하기 적합한 곳이 아닙니다. 또한 냉장 보관하는 약의 경우에도 김치 냉장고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김치 냉장고는 일반 냉장 칸보다 5도 정도 낮은 0도씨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얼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린이나 애완동물이 실수로 섭취하지 않도록 바닥에서 떨어진 곳, 안전한 위치에 약을 보관해야 합니다. 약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음식을 구입할 때 유통기한을 확인하듯이 약에도 표기된 사용기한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많이 하는 실수가 있는데요. 제품 밖에 표시된 사용기한은 약을 개봉하기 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을 의미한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플라스틱이나 호일로 완전히 밀봉된 형태의 포장을 PTP 포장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형태의 약은 제품 겉면에 표시된 사용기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병이나 통에 담겨 있는 형태의 경우에는 개봉 후 밀봉 상태가 풀리기 때문에 개봉한 시점으로부터 최대 1년 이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약국에서 처방받아 약포지에 포장된 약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대 1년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소아과 약의 경우에는 더욱 짧습니다. 가루약, 시럽 모두 조제한 시점으로부터 1개월 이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연고류도 생각보다 사용기한이 짧습니다. 튜브 형태로 된 연고는 개봉한 시점으로부터 6개월 이내에 사용하여야 하며 원형의 연고통에 담겨 있을 때에는 노출 면적이 넓으므로 1개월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용약과 연고들은 이 사용기한이 지나면 유효 성분의 농도가 70에서 80% 이하로 떨어지게 되고 사용했을 때 효과를 내지 못합니다. 안약의 경우에는 오염으로 인해 사용기한이 더 짧습니다. 병 형태로 된 안약이나 안연고의 경우에는 개봉 후 1개월 이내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특히 눈이나 손에 닿는 부위에서부터 오염이 시작되어 눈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장기적으로 안약을 사용하는 환자의 경우에는 매달 1일에 새 안약을 개봉하여 사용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일회용 안약의 경우에는 개봉 후 1일을 넘기지 않아야 합니다. 집을 살펴보면 사용기한이 지난 약, 보관을 잘못한 약, 처방이 바뀌어 더 이상 복용하지 않는 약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약은 어떻게 버리실 건가요? 한 통계에 의하면 전 국민의 74%가 의약품 버리는 방법에 대해 모르고 있다라고 답하였습니다. 응답자의 55.2%가 쓰레기통, 하수구, 변기를 통해 버리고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버리는 방법을 몰라 보관하고 있다는 응답도 36.1%에 달합니다. 가정에 방치되어 있는 약들도 가정 내 약화 사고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약은 바로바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쓰레기통, 하수구, 변기를 통해 버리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의약품이 토양이나 지하수를 오염시키게 되면 생태계 교란으로 인한 심각한 환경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영국의 하천에서는 수컷 물고기가 알을 벤 채로 떼죽음을 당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 원인을 추적해 보니 하천으로 흘러들어간 피임약과 항우울제 성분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환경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폐의약품은 고온 소각 처리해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쓰레기와 분리하여 폐의약품 전용 수거함으로 배출을 하면 됩니다. 종이나 플라스틱과 같은 겉포장을 제거하여 모아주시면 되고요. 물약이나 안약, 연고 등은 용기째 밀봉하여 배출하면 됩니다.
서울시에는 모든 동주민센터에 폐의약품 수거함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자체마다 폐의약품 설치 장소가 지정되어 있습니다. 폐의약품을 분리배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버리는 양을 줄이려면 구입할 때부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약을 꼭 필요한 만큼만 구매하고 구매한 의약품은 최대한 잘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방받는 의약품도 집에 남아있다면 처방 날짜를 조정하여 버려지는 약이 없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알고 먹으면 약, 모르고 먹으면 독. 안전하게 의약품을 사용하고 건강을 지키세요. 감사합니다.